여러분, 오늘 아침 화장실에서 물을 한두 번 내려도 물 위에 하얀 작은 거품이 조용히 남아있는 걸 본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물을 적게 마셨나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당뇨를 앓아온 분들에게는 그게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작은 하얀 거품을 가볍게 여겼다가 신장을 지킬 기회를 놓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보아왔습니다. 작년 겨울 어느 아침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69세 김 어르신은 15년 넘게 당뇨와 함께 살아오셨고 겉으로 보기엔 건강해 보이는 모습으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어르신은 웃으면서 말했죠. 저는 매일 걷습니다. 다만 요즘 소변에 거품이 좀 있어요. 그런데 6개월 뒤 다시 오셨을 땐 걸어서가 아니라 아들이 휠체어를 밀고 들어왔습니다. 옆구리에는 투석관이 꽂혀 있었고요. 모든 것은 그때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오래 지속되던 하얀 거품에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 말을 듣고 계신다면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소변의 거품은 특히 당뇨가 오래된 분들에게 단순히 물을 적게 마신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신장이 매일 조금씩 손상되고 있다는 조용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혈당이 높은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아주 작은 바늘들이 날마다 조용히 콩팥의 사구체 혈액 여과망을 찌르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하나의 긁힘, 내일 또 하나. 그렇게 반복되다 보면 결국 그 여과망이 찢어지고 피 속에 있어야 할 단백질을 붙잡아 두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흘러들어가기 시작하는데 그 순간부터 물의 성질이 달라집니다. 물그릇에 주방 세제 한 방울을 떨어뜨렸을 때처럼 곱고 두껍고 오래가는 거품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중 얼마나 많은 분들이 아침에 거품을 보고도 그냥 물을 적게 마셔서 그렇다거나 소변 줄기가 새서 그렇겠지 하고 넘길까요? 솔직히 묻겠습니다. 고개를 숙여서 자세히 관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일반적인 거품은 크고 금세 사라집니다. 하지만 비누 거품처럼 작고 곱고 들러붙어서 10분 이상 지속된다면, 특히 아침에 그렇다면 그건 더 이상 평범한 현상이 아닙니다. 내일 아침 아주 간단한 방법을 해보세요. 아침 첫 소변을 본 뒤 물을 내리기 전에 정확히 10분만 기다려보세요. 그때도 거품이 수면 위에 조용히 빽빽하게 남아있다면 그것은 경고 신호입니다. 더 자세히 보아 거품이 여러 겹으로 층층이 쌓이고 변기벽에 껌처럼 끈적이게 달라붙어 잘 사라지지 않는다면 즉시 콩팥 건강검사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콩팥이 이런 구조 신호를 보낸 적은 없었나요? 혹시 우리가 계속 모른 척하다가 언젠가 누구나 두려워하는 투석이라는 말을 듣게 되는 건 아닐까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콩팥이 이미 구조 신호를 보냈더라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하루하루 콩팥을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장 먼저 소개하고 싶은 채소는 오이입니다. 너무 단순하고 우리에게 익숙하지만 매일 콩팥에 전해지는 시원한 한 잔 물과도 같은 존재예요. 오이는 9팔 이상이 순수한 물로 이루어져 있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수분을 보충해주고 소변의 농도를 낮춰서 콩팥의 역과 부담을 줄여줍니다. 칼륨 함량도 적당하고 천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염증을 완화하고 약해진 사구체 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는 15년 넘게 당뇨를 앓아온 한 여사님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아침마다 다리가 무겁고 눈이 조금 붓고 소변에 작은 거품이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 오이 1개에서 1개 반 정도를 생으로 드시거나 레몬 몇 조각과 함께 갈아 마시도록 권했습니다. 한 달 뒤 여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다리가 훨씬 가볍고 예전처럼 부은 느낌이 사라졌다고요. 저는 그분의 눈빛이 맑아진 걸 보며 콩팥도 한결 가벼워졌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아침이나 간식 시간에 오이를 더해보세요. 소금이나 설탕을 넣지 않고 통째로 먹거나 주스로 드시면 됩니다. 간단하지만 효과는 오래갑니다. 이제 두 번째 채소를 소개하겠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혈압까지 잡아주는 채소, 바로 샐러리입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은 자연이 준 천연 항염 공장과도 같습니다. 아삭한 초록 줄기 속에는 콩팥 혈관을 지켜주는 영양 보물이 가득합니다. 샐러리에는 아피게닌과 루테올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벽의 염증을 줄이고 콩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해줍니다. 특히 고혈압과 당뇨를 함께 가진 분들에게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의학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샐러리 추출물이 염증 지표인 CRP 단백질을 유의하게 낮춘다고 보고했습니다. 왜 이렇게 평범하지만 강력한 채소를 콩팥 보호에 바로 활용하지 않을까요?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식사에 샐러리 몇 줄기만 더하는 작은 변화로 콩팥이 더 건강해질 수 있다면 여러분은 시도해 보시겠습니까? 샐러리는 풋사과와 생강 몇 조각을 함께 넣어 주스로 마시면 맛이 훨씬 부드럽습니다. 또는 마늘과 올리브유를 살짝 넣어 볶으면 영양을 그대로 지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간을 최대한 싱겁게 해서 콩팥에 부담을 주지 않는 겁니다. 다만 저혈압이 있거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샐러리를 늘릴 때 몸 상태를 꼭 살펴야 합니다.
이제 세 번째 채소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초록빛 동아입니다. 맛은 담백하고 시원하며 칼로리가 매우 낮고 당 함량이 거의 없어 혈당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무게의 9-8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체내를 정화하고 소변 농도를 낮춰 콩팥의 여과 부담을 줄여줍니다. 게다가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해 염증을 완화하고 높은 혈당이 공격하는 콩팥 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동아는 싱겁게 국을 끓여 드시거나 단순히 쪄서 먹어도 부드럽고 시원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여름에 시원한 약수 한 모금을 마시는 듯한 기분이 들죠. 하루 150에서 200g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만큼만 챙겨도 콩팥에 소중한 휴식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오이의 청량함, 샐러리의 상쾌함, 그리고 동아의 부드러움. 이 세 가지 채소가 여러분과 콩팥 합병증 사이에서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겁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과일 그룹을 소개하겠습니다. 달콤하지만 안전한 과일들, 혈당을 안정시키면서도 콩팥에 힘을 보태는 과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작은 과일 한 조각이 한 가족의 행복을 지켜줄 수 있다는 걸요. 제가 오늘 과일 그룹에서 가장 먼저 소개하고 싶은 건 청사과입니다. 새콤하고 아삭한 한 입을 베어 물면 마치 가을 아침에 맑은 공기를 온몸에 들이마시는 듯한 기분이 들죠. 저에게 청사과는 결코 잊을 수 없는 환자분의 이야기가 함께 떠오릅니다. 73세 박 어르신과 그의 아내 최 여사님은 50년 넘게 함께 살아온 부부였습니다. 박 어르신은 원래 과일을 무척 좋아했지만 당뇨 진단 이후로는 혈당이 오를까 두려워 거의 모든 과일을 끊으셨습니다. 아내가 조금만 먹자고 권했지만 늘 고개를 저으셨죠. 저를 처음 만나셨을 때 어르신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과일 맛이 그립지만 아내와 나누던 그 시간이 더 그립습니다. 저는 청사과 반쪽을 건네드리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식사 후에 드시고 아내와 15분만 산책해보세요. 그 후 두 분이 다시 오셨을 때는 웃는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매일 아침 함께 앉을 이유가 생겼다고요. 과학적으로도 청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가 들어있어서 나쁜 콜레스테롤과 독소를 쓸어내고 콩팥 부담을 줄여줍니다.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 환자도 비교적 안전하게 드실 수 있고 폴리페놀 성분은 경비병처럼 콩팥 미세혈관을 지켜줍니다. 혹시 시도해보고 싶으시다면 식사 후 청사과 반쪽을 껍질째 드셔보세요. 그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선물이자 사랑스러운 순간을 다시 이어주는 끈이 될 수 있습니다. 청사과가 해독과 정화를 선물한다면 다음으로 소개할 과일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면서도 망설이는 과일입니다.
달콤하고 과즙이 풍부해서 여름엔 시원함을 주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걱정이 될 수 있는 과일, 바로 수박입니다. 선명한 붉은 빛과 가득한 과즙은 보기만 해도 여름을 느끼게 하죠. 수박은 9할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몸을 해독하고 소변 농도를 낮춰 콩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 라이코펜과 혈액순환을 돕는 시트룰린이 풍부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선생님, 당뇨인데 수박처럼 단 과일을 먹어도 되나요? 저도 그 걱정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아예 수박을 멀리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수박은 혈당 지수는 높아도 혈당 부하 지수는 적당한 수준입니다. 즉 적정량만 먹는다면 생각보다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다는 거죠. 핵심은 먹는 방법입니다. 한 번에 3쪽 정도로 제한하고 반드시 식사 직후에 드세요. 위에 음식이 있는 상태라야 당 흡수가 늦어집니다. 여기에 아몬드 몇 알이나 저지방 치즈 한 조각을 곁들이면 혈당 상승 속도를 더 늦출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공복이나 늦은 밤에 드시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이렇게만 지킨다면 수박은 여름에 청량함을 전해주면서 콩팥 수분을 보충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좋은 과일이 될 수 있습니다. 달콤하다고 해서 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올바르게 먹으면 충분히 아군이 될 수 있는 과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손바닥 안에 쏙 들어오는 작은 남보라색 보석 같은 열매. 여기에는 콩팥과 혈관을 지켜주는 강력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70세 김 여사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늘 피곤하다고 호소하셨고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무가당 요거트에 신선한 블루베리 한 줌을 넣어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몇 달 뒤 다시 오셨을 때 그분은 전과 달리 밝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침마다 블루베리를 먹으면 마음이 편해지고 내 몸에 좋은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고요. 블루베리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사구체의 미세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한 체내 당 활용을 개선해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루에 50g 정도 그냥 드셔도 좋고 요거트나 샐러드에 곁들여도 좋습니다. 이렇게 과일 그룹을 정리해보면 청사과는 해독과 정화, 수박은 해열과 혈액순환 개선, 블루베리는 콩팥 세포 하나하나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작은 과일이지만 각각이 여러분 콩팥의 방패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그룹, 견과류로 넘어가겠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콩팥을 든든하게 지켜줄 영양의 원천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견과류 그룹에서 가장 먼저 소개하고 싶은 건 아몬드입니다. 작고 노릇한 알맹이지만 사실은 신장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 같은 존재예요. 제가 기억하는 이씨 어르신은 69세였고 10년째 제2형 당뇨를 앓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 아침 변기 안에 곱고 오래가는 거품이 가득했지만 그냥 물을 적게 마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습니다. 검사 결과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나오고 있었죠. 어르신의 눈빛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선생님, 언젠가 투석을 하게 될까봐 무섭습니다. 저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루에 작은 한 줌, 15알에서 20알 정도의 아몬드를 간식으로 드시거나 당이 낮은 과일과 함께 드시도록 권했죠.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해서 높은 혈당이 사구체 혈관을 공격하는 걸 막아주고 좋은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아몬드 속 마그네슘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세 달 뒤 다시 찾아온 어르신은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소변 속 단백질 수치가 줄었다고요. 아몬드를 집어먹을 때마다 내 몸을 위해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아몬드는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신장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할 건 치아씨드입니다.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갈 만큼 작은 알갱이지만 그 속에는 놀라운 힘이 숨어 있습니다. 72세 서여사님은 15년 넘게 당뇨를 앓아오셨는데 늘 피곤하다고 호소하시고 가끔은 소변에 작은 거품이 오래 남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식단을 여쭤보니 그냥 간단히 먹는다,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다 하셨죠. 그래서 치아씨드를 권했습니다. 처음 손에 올려드렸을 때 여사님은 이렇게 작은 게 무슨 도움이 되냐고 물으셨습니다. 하지만 치아씨드 안에는 식물성 오메가3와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혈당을 조절하고 염증을 줄이며 콩팥의 부담을 덜어주는 역할을 하죠. 또한 마그네슘과 칼슘 같은 미네랄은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물을 만나면 젤리처럼 부풀어 올라 혈당 흡수를 늦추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서 여사님은 아침마다 레몬즙 몇 방울을 넣은 치아씨드 물 한 컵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세 달 뒤에는 몸이 덜 피곤하고 아침 소변 거품도 줄었다며 웃으셨습니다. 치아씨드는 작지만 오랫동안 당뇨를 앓는 분들에게 정말 든든한 영양창고입니다. 하루 한두 스푼이면 충분히 신장에 좋은 선물이 됩니다. 이렇게 채소, 과일, 견과류 세 그룹을 정리했습니다. 오이와 샐러리, 동아, 청사과, 수박, 블루베리, 아몬드와 치아씨드. 맛있으면서도 신장을 지켜주는 8가지 음식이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이야기를 그냥 듣고만 있는 게 아니라 식사 한 끼, 아침 습관 하나라도 바꾸는 겁니다. 제가 만난 환자분 중 한 분은 아침 식단을 조금 바꾼 것만으로도 소변 거품이 줄고 마음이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통곡물빵 한 조각, 완숙 계란 하나, 청사과 반쪽이나 블루베리 한 줌, 아몬드 한 줌, 그리고 치아씨드 물 한 컵. 준비 시간은 10분도 걸리지 않았지만 그 안에 신장을 지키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힘이 들어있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잃는 것도 아니고 하룻밤 사이에 되찾는 것도 아닙니다. 매 끼니, 매 수면, 매 걸음마다 반복되는 작은 선택들이 여러분의 신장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투석이라는 말을 듣고 후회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아침 소변을 유심히 살펴보는 습관, 신장을 위한 음식을 하나라도 더하는 선택. 이 작은 행동들이 모여 여러분의 신장을 오랫동안 지켜줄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